자, 지금부터 뽑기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지금 현재 팔만 다이아째고요. 팔만 다이아째 뽑기로 영웅카드 하나 안 나왔습니다. 희귀, 희귀카드 네 개 나왔고요. 아, 진짜 뽑기로 최소 두 개는 나와야지. 십만, 솔직히 한 오만 다이아에 하나 바라는 건 좀 너무 욕심이고, 십만 다이아에 뽑기로, 십, 뽑기로 십만 다이아에 하나는 줘야지. 어? 안 그렇습니까? 십만 다이아에 뽑기 하나는, 하나는 줘야지. 오만 다이아에 하나 나오는 건 좀 솔직히 욕심이고, 십만 다이아에 하나는 줘야지. 카드 한번 바꿨습니다. 아, 그럼 바꾸고 안 바꾸고 그게 뭔, 무슨 상관인데. 어차피 나올 건 나오고 안 나올 건 안 나와. 그냥 마음속으로 기도할 뿐이지, 나오기를. 제발. 이십만 다이아 시작입니다. 현재 십만 다이아째 영웅 하나도 안 나왔고요. 뭐 파랭이만 좀 나왔습니다. 우아님 감사합니다.
우아와 이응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편하게 뽑아 널 뽑을 수도 있으니깐.
유바리님. 그렇지, 케레니스 좋았어. 하나 나왔고. 이거 연타로 나올 수도 있거든요. 삼만 다이아 한번 더 해보고 합성 가겠습니다.
이제 나, 이제 영웅카드가 지금 나오기 시작한 거면 더 나올 수도 있어요. 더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. 하나, 둘, 셋. 일단 영웅카드 하나 나왔고, 얼마 써서 영웅카드 나냐? 십삼만 다이아 써서 영웅카드 하나 나왔어, 뽑기로. 진짜 말도 안 되고 어이가 없는 거야. 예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영웅카드 지금 하나 나왔어. 이거 하나 더, 아, 호랑이. 하나 더 나올 것 같은데. 아, 하나 더 나올 것 같은데. 아, 등에 식은땀은 안 나고요. 손에 땀이 나요. 어, 좀 나오기 시작한다, 파랭이. 예, 두 개는 나와야지, 뽑기로. 엔씨 욕을 하라고? 나라! 엔씨, 개새끼야! 안 나오네요. 파랭이만 나오네. 아주 번개방 요란하게 치죠. 벅, 벅하번님 감사합니다. 자, 이거 까고 합성 갈게요. 실버 레인저. 아, 이거 한 번만 더 까볼게요. 나와라. 엔씨. 개새들아. 이 개새는요, 여기서 개새, 개새는요, 욕이 아닙니다. 강아지랑 새를 말하는 거예요. 이 엔씨 개새들아, 영웅 좀 줘라. 블리자드. 어, 잠깐만. 야, 이거 한 번만 더 가볼게요. 어. 다 합성 갈게요. 영웅카드가, 잠깐만. 만약에 지금 남은 다이아로, 잠깐만요. 지금 남은 다이아로 영웅카드가 뽑기로 하나 더 나오고, 합성으로 두, 뽑기로 하나 나오고 합성으로 두 개만 나오면은 두 번 도전이네. 아, 아씨. 파랭이 카드가 좀 많이 나와야 할 텐데. 어, 아우, 씨. 밑에서 많이 뜨겠지. 와, 진짜 말도 안 돼. 밑에서 많이 뜨겠지. 그렇지. 하나, 둘. 그렇지. 예, 중복으로 떴겠지. 그렇지. 두 개. 와, 씨. 와. 와. 와, 말도 안 돼. 와, 씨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안 괜찮아. 괜찮아요. 그 어차피 영웅에서 잘 뜨면 되니까. 와, 진짜. 밑에서 두 개 이상 떠야 된다, 번개. 와, 말도 안 돼. 아니야, 여기서 안 뜬다고 해서 실망할 건 없죠. 어차피 본 게임은 드슬이니까. 본 게임은 드슬이야. 번개 세 개 떠라. 하나, 둘. 하나만 더. 셋, 그렇지. 어이, 그렇지. 두 장. 자, 일단은요, 어, 좋았어. 여기서 영웅 카드가 하나 나와야 돼. 뽑기로 영웅 카드 하나 나오고, 합성으로 두 개 나오면은, 드슬 두 번 도전입니다. 뽑기로 영웅 카드 하나 나와야 됩니다. 아, 올간반. 씨발. 첫 판부터. 그렇지. 자, 아유, 조 내가 가지고 싶어. 어, 조 가지고 싶다. 일단은, 예, 좋아요. 자, 이렇게 되면은 이제 합성으로 두 개 뽑으면 두 번 도전.
꼭 비오케이 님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.
맞죠? 예. 합성으로 두 개 뽑으면 두 번 도전입니다.
자, 합성으로 하나만 나오면 돼요. 자, 합성으로, 잠깐만요. 자, 자, 기다려봐요. 하나, 둘, 셋, 넷. 실패하면은, 재수없는 소리지만 실패하면 영카드. 자, 그러면요, 여기서 잘 보십시오. 그러면은, 이거 생각을 잘해야 되는 게, 지금 삼만 칠천 다이아 살리고, 이거 합성 돌려서 영카드 한 개만 나오면 두 번 도전이거든요? 근데 만약 합성 돌려서 안 나오면, 개망이에요. 완전 개신망입니다. 예. 일단은 여러분들, 예, 기다려보세요. 아, 예, 다이아를 다 쓰라고요? 안전하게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우리 본주님 사인. 우리 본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. 예, 알겠습니다. 예, 혹시 또 모르니깐요. 예, 진데스 나올 수도 있으니까. 예. 자, 현재, 어, 십칠만 다이아 뽑기 해가지고, 정확히 말하면 십육만 사천 다이아 해가지고 영웅카드 세 개 나왔습니다. 잘 나온 거야. 그렇지, 커트 좋았어. 자, 열, 열 번 남았는데 열 번 시원하게 가겠습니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. 바로 이, 바로 이어서. 자, 영웅카드 다섯 개 뽑았죠?
남원이입니다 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 분위기 좋고 좋고 드스리와요와요 물결표.
마지막 나라. 자, 좋았어, 좋았어. 잘 나왔습니다. 뽑기로는 일단 잘 나왔어요. 예, 뽑기로는 잘 나왔고요. 오른쪽, 왼쪽, 오른쪽부터. 자, 하나만 더 나라! 컬렉션! 뭐야! 야! 야, 씨! 야, 이 씨발, 컬렉션! 야! 미... 야, 두 개! 야, 이 씨발! 아. 자, 닫아보겠습니다. 컬렉션이 뭐가 나왔는지 닫아보겠습니다. 피브이피 damage reduction 이! 에? 끝이야?
코비라인님 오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.
일단 감사합니다. 키읔 키읔 키읔.
아유, 코비라이님 오백 개, 왕코 원숭이님 백 개, 그리고 남원입니다님 열 개 감사합니다.
금손이네. 쌈용이 물결표 물결표 찌렸다 물결표 벗고 소리질러 물결표.
야, 근데 뭐야, 장난하나? 아니, 잠깐만. 야, 컬렉션 이거 하나밖에 안, 안 올라갔다고? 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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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은, 아, 나 영카드가 두 개 뜨길래, 아, 이건 세 번 도전이다 생각했는데, 자, 일단은 그대로입니다. 뭐, 세 번 도전 아니에요. 지금 현재는 두 번 도전입니다. 이번에도 오른쪽부터. 오, 야, 이 씨발, 장난하나! 와, 야, 씨, 미쳤어. 와, 씨. 야, 영카드 하나만 더 나오면은 세 번 도전입니다.
강북턴 바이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
아유, 강부터님 감사합니다. 오른쪽부터. 야, 떴다, 이거. 야, 씨발, 미쳤다. 아니, 안 떴네. 뭐야. 야, 나 영, 야, 몇, 영카 몇 개 뽑았냐? 아, 우리 운돌이님 감사합니다. 어, 야, 이거 중복. 야, 제가 전에 커트 두 개 중복으로 뽑은 적 있어. 중복으로 뜬 적 있습니다. 이거 어떻게 될지 몰라. 진짜 몰라요. 이거 모르는 거야. 희망도 없구만. 아이씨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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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영카드 하나만 더 나와라, 하나만. 괜찮아요. 아, 얼굴 가려 뜬다고? 설마? 야, 영카드 하나만 나오면은, 만약 이거 나오면 세 번 도전입니다. 제발.
갑니다 가요. 내가 가요.
자, 분위기 좋고에 맞춰서 까겠습니다. 자, 쓰리, 투, 원.
니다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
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.
아, 안 떴네. 자, 그러면은,
봄에.
그, 우리 코비라이님. 코비라이님, 솔직히 말해서 지금 운이 너무 좋아요. 운이 너무 좋기 때문에, 진짜 운이 너무 좋기 때문에, 지금 두 번 도전해서 실패를 한다면, 이건 운명입니다. 만약 나온다면 지금 나올 거예요, 드슬이.
마머니입니다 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 쌈용아 물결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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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자, 카드를 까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많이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자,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드슬 있네요. 떴어! 야, 드슬 뽑았어! 드슬!
곰돌이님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.
드슬 뽑았습니다. 아, 드슬 뽑았어, 자기야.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예, 컬렉션 두 개 채웠고, 예, 드슬 뽑았습니다. 여러분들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우리 시청자분들 육천 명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자, 금빛 제가보, 방어구 삼. 뭐야, 끝이야? 컬렉션? 아이, 씨발, 아까부터 컬렉션 하나밖에 안. 자, 드래곤 슬레이어를 뽑았습니다.
김도전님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드슬. 예, 드래곤 슬레이어. 자, 서버 최초죠?
펭귄 십삼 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첫 드슬. 감사합니다. 자, 그리고 변신카드도 많이 남았어요. 여러분들 아시다시피, 어, 변신카드도 뭐 한 번 돌릴 거 다 남아있고, 뭐 블루디카, 뭐 아까 뭐 많이 나왔고요. 그 응원해주신 분들, 응원해주신 분, 우리 여기 혈원분들 감사합니다. 예. 응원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그 뭐야, 우리 그 이제 본주님이 빨리 접속해서 이거 운전 해보셔야 하니까, 예. 그 빨리 운, 이거 손만 느껴야 되니까, 그 저는 어, 리스하겠습니다. 네. 아유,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자, 리스하겠습니다. 네.
자, 기존 연결 해제했고요. 이제, 아, 근데 진짜 드슬을 뽑고 진짜 별풍선 선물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오늘 팬클럽 가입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